둘 다 아니면 뭐야? 그냥 보통이란 소린가?
와, thousand six point.
참을성? 뭐 나름. 아니요. 아니요. 보통. 이게 왜 정신연령 테스트야? 애늙은이? 요새는 이런 소리 안 들었는데 어렸을 때만 들었지. 요새 안 들으니까 아니요. 예? 아침에는 언제나 일어나기 싫은데. 이런 사람이 있을까? 오늘 하루도 화이팅? 이런 생각은 거의 안 한 것 같은데. 색즉시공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 어, 이거 뭐지? 까먹었다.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 무슨 뜻이었지? 보통. 아니요. 보통. 꿈? 꿈이 참 애매해. 보통. 색즉시공 저 드라마라고. 아니야, 저거 사자성어인가? 무슨 뜻 있, 있을 텐데. 아닌가? 시간, 돈, 음식? 보통. 아니요. 아니요. 빨리 늙고, 늙고, 늙고 싶은 사람은 너무 어린 사람 아니야?
닉네임이 이제 막 긁어 다 이게 있다 보니까 누가 많은지 모르는 거 아니야?
아니요?
웃지 마셔, 민박사.
어, 보통. 예.
야, 이게 다 뭐야?
아, 인생 계획은 어렵지. 책을 안 읽은 지 오래되긴 했어.
나, 나
보통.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?
나 원델이랑
아니요?
딱 봐도 원델.
이건 얘로 해? 그래, 얘로 하자. 스스로 그래, 너 인생. 이거 요새 막, 막 애기들한테 부모님이 약간 그런 거 아닌가? 공부시키고.
걸렸어.
에? 저 안 돼요.
아야 딱 깨매.
아, 뭐 이 정도?
야, 북새소년풍이야, 북새소년풍. 와, 너 이렇게 하고 왔냐 오늘? 야, 이렇게 했냐?
오늘 어떻게 하냐고.
야, 너 이렇게 하고 왔지 오늘?
해보자. 감, 아니, 나는 감정의 기복이 적은 사람이야. 이를 미루지 않고, 아니요? 마지막 검사 페이지. 남. 알려드릴 수 없으면 왜 있는 거야, 이거? 아, 약간 그런 뜻인가? 별 생각 없다. 제출. 서른하나라는데? 서른한 살. 그치? 정신 연령이 애들하고 안 맞아, 여기. 다 너무 어려워. 그냥 다 애새끼들, 그냥. 씨.